아쿠아리움 브이로그.
야, 잠깐만. 왜 이렇게 커?
애들이 원래 여기 있거든?
아, 너무 예쁘잖아. 오늘 친구랑 아쿠아리움 갈 거예요. 무거운 짐을 들고 <laughs> 5시간 동안 행군한다 생각하고, 군대는 안 가봤지만. 아, 네. 늦어가지고 뛰어야 돼. 내가 트램보단 빠를 듯.
밥마트에 진짜 돈을 꼬라 박는.
좀 이따 훔쳐가야겠다, 이거.
훔친다고?
근데 나는 라부부나 이런 거는 안 땡겼거든?
나도 라부 만들기. 나 선물 받았어.
짱구 누구한테?
너 짱구랑.
우우!
<laughs> Yeah, <laughs> thank you.
Welcome to Australia. This is once a week.
Yeah, wait, what? Thank you.
너 우리 지금 아쿠아리움 가는 거지?
아하. 아쿠아리움 브이로그.
너 왜 이렇게 조그매니?
너가 큰 거야. 난 평균, 난 160, 너 170.
아니, 얼굴 안 나오는 거 싫어하냐고.
해도 돼.
근데 이 빛나는 흰머리 하나만 뽑아도 돼?
어, 뽑아. 나 흰머리 진짜 많아.
이 빛이 나는 거 하나만 뽑자. 에라이! <laughs> 머리인데 반은 검은 머리.
그래도 너 돼. 아, 반은 검은 머리만 뽑으면 안 되지.
아니야, 근데 너무 빛이 나서 안 돼.
아, 내 소중한 머리.
아니, 근데 흰머리 이게 뭐, 그. <laughs> 아, 아쿠아리움. 아, 근데 나 펭귄 버스는 처음이야. <laughs> 보트야?
맞아, 펭귄 보트만 타러 오픈런을 해.
어. 응. 와, 나 몰랐네. 그런 게 있는 줄.
펭귄 보트를 5번 정도 타.
그거 공짜야?
공짜지. 재밌어?
네. 한번 보실래요?
Run.
오, 징그러.
나 케언즈에서도 봤는데.
비방용으로 말 한마디 해도 돼?
비방용으로 뭐라고? 아.
너무 예쁘게 나.
야, 이거 진짜.
까꿍.
제 어렸을 때 별명이 듀공. 좋은 말로 듀공은 인어공주야.
근데, 아, 그래?
원래 배 타는 사공들이 듀공을 보고 인어공주라고 착각을 했던 거야.
어. 어.
사람 모양이라서.
아.
그래서 이렇게 연결. 얘도 개 멋있는 거 아니야?
와.
그 노란 꼬리?
이거 다 똥이야? 어. 야, 얘가 진짜 맛있는 거지.
얘 바라문디야?
영어 이름으로 blue tang이야, 얘네가. 얘네가 이름이 다 tang으로 끝나. 뭐뭐탱, 뭐뭐탱.
이름도 맛있겠네.
그래. <laughs> 근데 수조질이 오늘 난 안 좋다.
아, 근데 원래 이래.
아, 원래 이래? 원래 이런 데서 잘 사나, 애들이?
깨끗하면.
맞아, 면역력. 야, 맨날 남자랑 오다가 여자랑 오니까 또 다르다. 남자랑 오면, 너무 귀엽다. 이거 봐.
오빠 제발.
오빠 이거 봐. 이러는데 이제 우리랑 있으면, 야야야, 제발.
아, 맛있겠다, 씨. <laughs> 야, 오늘 수질이 왜 이러냐?
야, 오늘 회 먹자, 회 먹자.
<laughs>
저거 다 똥이야, 뭐야?
대화 주제부터가 다르잖아. 똥 얘기가 나오잖아.
어, 주제가 달라. 어. 듀공 보러 가는 듀공. 저기 있다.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봐.
숙주 먹어. <laughs> 얼마나 싼.
헉! 우와. 듀공 더 안 볼 거야? 너의 one pick은 펭귄이야?
더 보고 싶으면 봐.
아, 너 먼저 가게? 그러면 좀 이따 만나자. <laughs> 우리, 자, 듀공이랑 같이, 자, 하나, 둘, 셋. 와, 샤크, 지금 우리 샤크 입에 들어온 거네.
이게 아마 이번에 새로 생겼어. 나 맨날 올 때마다 여기 공사 중이었거든?
헉, 진짜? 너무 잘 해놨다. 펭귄 버스. 아.
아, 펭귄 보트.
<laughs> 펭귄 보트.
펭귄이 무슨 버스를 타.
<laughs>
<laughs> 이거 돈 더 내면 여기 안에서도 볼 수 있어.
들어가는 거야? 물에 들어가는 거야?
이렇게 돈 더 내고 구경. 어, 여기 있다. 사람 있다.
바다도 아니고. 어머, 어머.
너 하면 잘할 것 같아.
아, 약간 진짜 그 니모를 찾아서 보는 것 같아. 야, 잠깐만. 왜 이렇게 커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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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.
니모에서 가오리가 선생님인가? 애들 등에 태워.
애들 뒤에, 맞아, 맞아. 이거 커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진짜. 아, 얘인가 봐. <laughs>
와, 짱 커. 미쳐버려.
야, 돗자리 해도 되겠어.
진짜.
야, 근데 빛 비치는 거 너무 예쁘잖아.
어머, 무섭게 생겼어.
제가 입 벌리면 너 죽어.
야, 저 이빨에.
껴봐. 그 줄 길다. 30분이다.
어?
괜찮아. 막간에 토크 타임. <laughs> 커플 모자.
그래. 근데 안 쓰고 왔잖아. 그럼 커플이 아니지, 지금.
있다고. 아니, 같은 게 있다고.
아, 너 말고도 더 있겠지.
아니야, 우리밖에 없어.
아니지.
아니야, 전 세계 우리밖에 없어.
그래? 2억에 팝니다.
우리 지금 배 타러 가는 거야.
나 처음 해봐.
뭐? 배?
이거, 배트.
이거?
응. 배트랜다.
한 3초밖에 안 해.
아.
진짜 짧아.
와.
오, 냄새.
어, 추워.
여기 추워. 여기 엄청 시원해.
어.
와, 우리 길 탔다!
아, 추워.
아, 눈 온다. 진짜 펭귄이야.
아, 안녕.
얘네들 이거 올라갔다 내려올 때 진짜 귀여워. 애들이 다 넘어져. 근데 이거는 몽골인가? 애들이 항상 저기 산란인가?
그런가?
애들 다 임신한 것 같지?
아. 근데 왜 서 있기만 하는 거야?
사람들이 저기서 봐주는 거야. 아, 밥 주는 시간 하면 쟤들 저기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.
아, 이게 이제 끝이야?
어때?
아, 그렇구나.
재밌지?
끝났구나.
재밌죠? 아, 저기 밖에서 사람들이 우리를 펭귄 보고
아, 어때? 아, <laughs> 펭귄.
창피해.
<laughs>
<laughs>
아, 추워요.
시원해요.
아.
너무 시원해요. 조심.
오.
Thank you.
아, 너무 재밌다.
쟤들 수영하는 거 개멋져. 저 건너편 애들 수영하는 거. 저 내려오는 거 진짜 귀여워.
아, 저 내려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
내려. 딱 밥 시간이
와, 저기 수영 진짜 잘해.
왜 안 펭귄은 새인가요?
어?
새야? 새?
오리과지.
오리가 새야?
야, 봐봐. 발바닥 봐라. 오리잖아.
아, 새야?
어? 조류.
그러니까 새, 조류가 새죠. 아이씨. 그냥 뭐라면 뭐라나 해.
알 것 같아서 그래. 나 이 애기 담에.
Stand up tall, Randy.
애기 담아.
이런 거는 꼭 해봐야 되쥬?
머리 조심해라.
<laughs>
거울이야, 뭐야?
여기 거울.
오, 거울이야.
여기도 거울.
거북이. 나 내 최애. 거북이. 내 태몽이 거북이었잖아.
그래?
어.
역시 거북상. 뭔데 이거 설마 터치야?
아직 호주는 그런 기술이. <laughs> 입술 진짜 매력적이야. 키스 가능?
키스.
가능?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진 사람이 하는 거야.
아, 나 진짜 거북인 줄. 아, 똑같아. 누가 거북인지 모르겠어.
눈치 보는 구나.
어. <laughs> 가오리 온다. 에이. 얘는 좀 생긴 게 다르다?
못생겼다?
어. 꼬리는 개 길어.
와, 저 꼬리에 써있는 안 되는.
와. 아, 귀여워, 듀공. 아, 근데 펭귄 하나 있으면 좋지 않아, 집에?
야, 얘 머리 엄청 귀여워.
얼마야?
잠철 같아.
28불밖에 안 하네.
38분.
얘 서 있잖아. 발이 무겁다고.
어쩌라고. 돈 아까워.
봐봐, 만져봐.
아니, 귀여운 건 얘가 귀엽고, 우리가 본 애들은 얘야.
그치?
어, 얘 귀엽다.
얘 서 있네. 아, 서 있는다니까?
어쩌라고. <laughs>
닭도리탕.
맛있겠어.
잘 먹겠습니다.
아, 뜨거워. 조심해. 먹다가 추한 모습 나온다. <laughs> 아, 추하게 먹지 말고. <laughs>
재채기 날 것 같아.
아추. 신화에서 무슨 맛 드세요? Bless you. Bless you.
아, thank you.
Bless you를 thank you를.
Thank you 했잖아, 했잖아. 기다려, 이 한국인아. 뭐?
이거 wild bar.
이거. 아, 그래?
아, 밑에. 진짜 맛있어. 응, 맛있지.
진짜 와일드바디다.
그치. Wild bar.
너 이거 싫어해, 민트?
싫어하진 않는데 안 먹고 싶어. <laughs>
아싸.
맛있어.
추워.
역시 메시다. 저번에 먹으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못 먹었거든. 말하는 대로.
아, 덥다.
공 딱 100개 치면은 사줬거든.
살려주세요.
야, 지금 멸망 1초 남았네. 걸을까?
좋겠다.
<laughs> 너무 추운데? 걸을까?
걷자, 걷자.
피아노 칠래? 어? 탁을 위에 두고. 오, 진지해.
네. 내가 예전에 멜로디언이 있었어. 그래서 멜로디언을 그 입으로 불잖아. 오른손 연습, 왼손 연습 따로 해서 외운 거야. 아!
우와.
이걸로 너에게 공격한다.
가운데 손가락.
냄새나, 씨.
한화.
어때? 이거 맞아? 이건 맞아?
아, 미안. 여기 튀어나와. 맞아?
<laughs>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어려워?
오, 색깔 되게 예쁘게 나왔다.
예, 나왔다. 우와!
뭐?
짠. 와.
우와. 아까 타운 홀 앞에도 진짜 예뻤는데. 그 엘리자베스. 이제는 <laughs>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 자카르타로 마무리.
잘 안다.
캔버라 엄청 춥네요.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어요. 콜라 반값 하길래 하나 사가고. 아, 춥다. 시드니가 춥다면 캔버라는 춥다 이 정도? 아무튼 2박 3일 잘 놀았고 지금 너무 아씨 콜라 개무겁네 그냥. 어우. 아무튼 안녕.